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동건 유튜브의 여동건입니다. 오늘 제가 유지키트를 샀어요. 촤! 그래서 한번 영상 찍어볼 텐데 벌써 침대들이 좀 많이 깨졌네. 뭐 상관없어요. 저는 할 수 있거든요. 저는 초고인물 중에 초고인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을 겁니다. 나이스. 어? 우리 팀에 여기 알 있다. 나이스 철칼. 아, 뭐야. 아우, 진짜. 85개야. 18. 18. 아, 숫자 18. 욕 아니에요. 18. 자, 이제 중앙으로 나가볼까요? 아니, 근데 침대방을 안 하고 있나? 왜 침대가 안 깨지는 거야? 나가볼까요? 누가 오네요? 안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? 그래서는 안 돼요? 그래서는 안 돼요? 이건 더 안 돼요? 진짜 안 돼요? 그래서는 안 돼요? 그래서는 안 돼요? 이건 안 돼요. 그래서는 안 돼요? 그래서는 안 돼요? 그래서는 안 돼요? 안 되냐고! 안녕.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하시해. 아, 나 유지키트 너무 좋아. 진짜. 아, 유지키트 너무 쓰레기야. <laughs> 막상 써보니 쓰레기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다른 키트 살걸. 그냥 유지해. 네! 알겠습니다. 저가 말한 거 아님. 크크르 핑퐁. 맛있다. 어, 옆팀 사람 없지? 야, 옆팀 사람 없으니까 러쉬 가자. 그래서는 안 돼요. 그래서는 안 돼요. 난 하면 안 될 짓을 해버렸어. 그러니 침대가 깨져야겠다. 오, 이럴 때 좋구만.
침대 컷. 침대 컷. 요. 오케이, 어디 한번 다이아나 먹으러 가볼까나. 두 개, 아, 세 개. 세 개 나쁘죠. 교양 있게 딴 따라란 안다라라라라. 응지 침대 깨짐. 돌검스멜. 네 침대 깨짐. 부활 좀 저거 있네. 저거 먹자. 오케이요. 철갑. 아, 철칼이래. 철갑. 철갑옷. 철갑옷, 그리고 돌칼. 양털 좀 많이 해서. 딴, 따라단, 따라라라라라. 냠. 침대 깨자, 침대, 침대. 침대 맛있어 보인다. 나 한 입만. 아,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나봐요. 아, 내가 좀 고구미 고구마 호박이 아주 맛있다고 그랬어. 어머니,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 그거나 거기서 거기. 왜 화를 내세요? 왜 짜증을 내시냐고요? 한번 계급 좀 뛰고 한번 붙을까? 너 지금 뭐라 했어? 엄마한테 지금. 이게 할 소리니? 네, 할 소리예요. 보리정으로 오랜만에 단단히 고쳐있군. 라운드 1! 죄송합니다. 안 할게요. 아, 우리 침대 깨졌는데. 하지만 내 초고수 고인물 실력이라면 못 이기니까 하지 말자. 근데 어차피 깨지게 돼 있어, 처음부터. 그걸 안 깨면 이상한 거지.
왜 여기 혼자 침대가 안 깨졌지? 참 이상하다. 침대 너 사이좋게 깨지자. 아이고, 사람이 없었네. 그래서 안 깨졌네. 당신은 죽어줘야겠어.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 다음 시간에 보아요.